자, 한화오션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박차장입니다. 자, 오늘은 한화오션 한번 가져왔고요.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오늘장에 일 점 칠 퍼센트가량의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면서 강보합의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최근 이 거래일 동안 이 하락의 추세가 횡보의 추세로 좀 전환이 되는 그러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여기서 내가 매수를 해야 되는 거 아닐까? 내가 기회를 잡아야 되는 거 아닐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실제로 지금 유튜브 영상들 올라오는 걸 보면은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이제 저점이 잡혔다. 그러니까 이 매수를 지금 해야 된다. 어, 이러한 영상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과연 맞을까요? 저는 정말 위험할 수도 있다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지금 한화오션 그 이 수급을 좀 보게 됐을 때 여러분들 외인들이 돌아왔나요? 아니죠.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원래 개인들이 비싼 매도 물량을 이 외인들이 조금 받아주면서, 그죠? 이제 강한 주가의 상승 구간이 만들어지는 종목인데, 그런데 어제 오 퍼센트대 이 상승 구간이 만들어졌었던 구간에서도 외인들의 수급이 들어온 게 아니라 오히려 외인들은 얼마요? 이십일만 주가량 매도 물량을 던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얼마요? 십일만 주가량 지금 매도 물량을 던지고 있어요. 자, 그런데 그 물량을 개인들이 받아주면서 지금 주가의 상승 구간이 만들어지고 있다. 게다가 좀 충격적인 자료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보게 됐을 때 최근에 신용매매 동향을 보게 되면은 한화오션 다시금 이 신용잔고가 증가가 되는 어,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자, 한화오션 지금 이 변동성이 줄어들면서 횡보를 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개인들이 지금이 저점이겠구나, 어, 이러한 생각에 신용까지 써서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요. 자, 우리가 이 종목별 증권사별 이 움직임을 조금 보게 됐을 때 한화오션 횡보하니까 지금 무슨 증권사들이 매수를 합니까? 이 키움증권, 엔에이치투자증권, 그죠? 이 미래에셋 등등 이제 굉장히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증권사들 같은 경우에는 누가 쓴다고요? 이 개인들이 신용거래를 할 때 가장 많이 쓰는 증권사예요. 이러한 모습들을 보게 됐을 때 지금 한화오션이 보여주는 이 횡보 같은 경우에는 한화오션의 주포 세력인 외인들이 들어오면서 만드는 게 아니라 누가 들어온다고요? 이 개인들, 개인들이 저점이다라는 판단에 신용까지 써가면서 매수를 하면서 나오는 뭐죠? 횡보라는 겁니다. 횡보. 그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서 저점이다, 지금 무조건 기회를 잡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매수를 하게 됐을 때 생각보다 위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종목 분석 영상에서는 앞으로 이 한화오션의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이 대응을 해 나가야 되는 것인지, 그죠? 자세하게 얘기를 드릴 거니까 지금 한화오션을 소유하고 계신 주주님들, 특히 한화오션에서 손해를 보고 계신 주주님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해질 수밖에 없으니까 절대 넘겨듣지 마시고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얘기 드리면 오해하고 계신 주주분들 분명히 계시거든요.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주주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아니, 지금 매수하지 말라고? 기회를 잡지 말라고? 너 지금 한화오션 이제 와서 매도하라는 거야? 오해하시는 주주님들 계시는데 제가 지금 이 매도를 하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매도를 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제가 과거 종목 분석 영상 시청하셨던 주주님들은 아시겠지만, 구독자분들은 당연히 아시겠지만, 저는 한화오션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다, 아직까지 상승 모멘텀이 죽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하지만 단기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보게 됐을 때 지금 무작정 뭐죠? 이 매수를 하고 기회를 잡는 행동은 굉장히 우리 스스로 위험해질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오늘 종목 분석 영상에서 자세하게 좀 얘기를 드릴 거니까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종목 분석 영상 들어가기 전에 딱 한 가지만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뭐죠? 구독과 좋아요. 어, 아직까지 구독 안 눌러주신 주주님들 같은 경우에는 구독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 그리고 좋아요 같은 경우에도 많이 눌려야지만 이 한화오션 주주님들이 이 영상 많이 시청해주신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자, 그래서 내용 이어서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한화오션 최근에 두 번의 수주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외인의 수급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뭐죠? 이 이탈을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이미 선반영이 돼서 고점이 잡힌 걸까요? 본질이 깨진 걸까요? 그게 아닙니다. 외인들의 이탈이 발생되는 진짜 이유는 따로 있어요. 제가 그 이유부터 얘기 드릴 거니까 이 내용 굉장히 중요합니다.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세요. 자, 저는 지금 일시적인 유동성 경색 때문에 지금 외인들의 이탈이 발생이 됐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아니, 금리 인하 확률이 그렇게 올라갔는데 일시적인 유동성 경색이 말이 돼? 라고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 금리 같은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당연히 유동성에 가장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인인 건 맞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금리만큼이나 유동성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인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은행의 지급준비율이에요. 그죠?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뭡니까? 티지에이. 이 티지에이 잔고가 있죠. 미국 재무부에 티지에이 잔고가 있는데, 그런데 이 두 가지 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종목 분석 영상에서 자주 다뤄드렸으니까 간단히만 얘기 드릴게요. 왜? 굉장히 중요한 요인 하나가 생겼으니까. 이 지급 준비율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십이월 몇 일이요? 일 일날 이 큐티의 종료가 나오면서 사실상 해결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티지에이 잔고 같은 경우에도 트럼프 행정부의 정치적인 리스크가 사라지면서 이 유동성 공급을 진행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아니 그러면 유동성이 공급되고 있으면 외인들, 이 외인들이 지금 돈이 많아졌는데 공격적으로 매수를 해줘야지 도대체 왜 횡보를 하면서 이탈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야? 고점 맞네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 뭐라고요? 세 번째 요인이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 요인이 뭐냐면 일본 중앙은행의 금리 인상 발표예요. 일본. 자, 여러분들은 그러면 아니 일본 금리랑 도대체 한화오션 주가랑 무슨 상관이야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 일본의 금리 같은 경우에는요 시장 영향력이 굉장히 커요. 자, 우리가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원래는 일본 금리가 굉장히 낮았어요. 일본에서 돈을 빌리면 적은 이자로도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한화오션에 투자를 할 때 미국에서 돈을 빌려서 투자를 하는 것보다 우리나라에서 돈을 빌려서 투자를 하는 것보다 누구한테? 일본한테 돈을 빌려서 우리나라 한화오션에 투자를 하는 게 수익률이 월등히 높을 수밖에 없었다고요. 그러니까 이 외국 이제 이런 펀드나 이제 외국계 증권사나 레버리지를 사용을 한 건데, 그런데 갑자기 일본 중앙은행에서 금리를 내리는 게 아니라 올리겠다라고 지금 발표를 한 거예요. 그러면 엔화 가치가 올라서 엔고가 되면서 어떻게 될 수밖에 없습니까? 이 환차손이 발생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니까 일시적인 유동성 경색이 해결이 되면서 외인들 수급을 받쳐줬어야 됐는데 이 환차손을 피하기 위한 외인들의 이탈이 발생이 되면서 최근에 수주가 두 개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한화오션에서 외인들은 오히려 이탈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무서운 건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환차손을 피하기 위한 이 외인들의 이탈 같은 경우에는 얼만큼 남았는지 언제 끝날 건지 누구도 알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거래일 동안 외인들의 이탈, 그죠? 지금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을 대비하기 위해서 만들어지고 있는데 그 과정 속에서 개인들이 지금 뭐죠? 이 신용을 들어오면서 주가가 지금 방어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저점이다라는 판단에 이 매수를 조금 진행하게 됐을 때는 추가적인 그러한 이제 이 나중에 나올 이 눌림목 구간에서 우리가 대응할 현금성 자산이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감정적인 대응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뒤늦게. 당연히 패닉 셀을 누를 수밖에 없겠죠. 내가 정말로 저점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추가 매수, 이 현금성 자산 다 때려박았는데 추가적인 눌림목 구간이 만들어지면 얼마나 불안하겠냐고요, 여러분들. 그죠? 그런데 사실 남들이 불안, 불안할 때, 남들이 공포에 매도를 던질 때 절대 이게 기회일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런데 안 그래도 최근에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뭐죠? 이 강한 하락 조정, 그죠? 자, 이 하락 조정 때문에 이제 진짜 이게 고점이구나, 이제 한화오션 끝났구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자칫 잘못하면 진짜로 그대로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영상 초반부터 지금 당장 매수를 하는 건, 지금 무조건 기회를 잡아라고 하는 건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라고 강조드리면서 얘기를 드린 겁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얘기 드리면 오해하고 계신 주주님들 계실 거예요. 아니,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나오면서 주가가 눌릴 거면 무조건 매도를 해야지 왜 여기서 매도를 하지 말라는 거야? 오해하실 수 있어요. 자, 여러분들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결국 일본 중앙은행의 금리 인상이 진행이 되고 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이 한화오션, 이 한화오션 같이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은 저평가 구간이 된다고요. 그렇게 됐을 때 몇 프로? 이십 퍼센트에서 이 삼십 퍼센트의 이 주가 상승은 정말로 하루아침에 나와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 감정적인 대응하지 마시고요. 지금 당장으로서 지금 대응을 잘 해야 이 한화오션 안전하게 끌고 가면서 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한화오션 주주님들하고 뭐 하고 있습니까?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이야기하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잖아요. 일일이, 그죠? 자, 그래서 일단 지금 당장으로서 우리가 해야 할 그러한 대응 방법에 대해서 이거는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쪽으로 들어오시면 모두 무료로 안내해드리고 있죠. 그죠? 어, 그래서 아, 내가 함께 조금 수익을 크게 내보고 싶다. 그리고 지금 당장으로서 이 대응을 잘 해가지고 좀 이 눌린 구간에서 좀 비중을 좀 늘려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쪽으로 좀 입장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여러분들이 일단 신청 방법 먼저 설명 좀 드릴게요. 일단 어, 지금 이 재료 분석부터 해가지고 뭐 차트 분석, 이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이러한 이 종목 추천까지 좀 이제 안내 받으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신청 링크는 어디에 있느냐. 자, 지금 여러분 유튜브 영상 이렇게 보고 계시죠? 지금 유튜브 제목 클릭해 주시면, 누르시면, 지금 보시는 영상의 제목을 누르시면 이렇게 무료 신청 링크 열리실 겁니다. 이 신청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이 신청서로 넘어가게 될 텐데, 자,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은 세 가지만 입력해 주시면 돼요. 자, 일단 첫 번째 실시간 소통방 입장 체크해 주시고, 두 번째 우리 구독자님들 연락처 공일공 땡땡땡땡 땡땡땡땡 남겨주시면 돼요. 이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그 연락처로 소통방 링크 남겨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종목명이에요. 여기는 여러분들이 고민되시는 종목 있잖아요. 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뭐 두산, 뭐 아니면 한화오션이면 뭐 한화, 이런 식으로 좀 남겨주시면 돼요. 뭐 원익홀딩스면 뭐 원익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 맞춰서 대응 전략 다 짜드릴 거니까 종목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의함 체크하신 후에 제출 누르시면 신청 끝납니다. 간단하죠?
자, 여러분들 이게 지금 스스로의 한계를, 수익의 한계를 정하지 마시고 좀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기회 여전히 유지가 좀 되고 있으니까 중간에 내리지 마시고 좀 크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이벤트 지금 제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후속주 스윙주라고 있어요. 그죠? 자, 시장은 항상 중심주가 나타나기 마련인데 이게 뭐냐면 첫 번째는 이 시장 중심주 안에서 후속주를 공략을 하는 거예요. 자, 지금 여기 써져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뭐라 써져 있나요? 목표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최소 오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고, 기간 같은 경우에는 이 주에서 사 주 지금 지켜보는 종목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두세 배 수익이 그렇게 쉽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주도주는 충분히 가능해요. 이거 차트를 보면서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 로봇이랑 그리고 이 조선 그리고 이 반도체 이런 종목들로 좀 많이 수익을 냈었고요. 지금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부터 열 배가량 올랐습니다. 열 배가량. 그랬더니 뒤늦게 움직이는 종목이 좀 항상 나타나더라. 자, 지금 날짜를 잘 체크하면서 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원익홀딩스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팔월 이십육일 몇 요일이요? 화요일. 이 화요일입니다. 팔월 말에 오십이 주 신고가 돌파를 했고 당시에 오천 원에서 육천 원이었던 종목이 이만 구천 원까지 몇 배요? 거의 네 배가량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럼 팔월 이십육일부터 추세가 시작이 된 거예요. 자, 자세히 보세요. 왜냐면 이거 실제로 매매할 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현대무벡스, 이 현대무벡스 같은 경우에는 구월 이일자, 이 구월 이일자에 오십이 주 신고가 돌파를 했고 오천 원, 사천 원짜리였던 종목이 몇 배요? 만 삼천 원까지 무려 이 점 오 배 이렇게 급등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구월 이일부터 급등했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우리가 또 다음에 봐야 될 종목이 뭐죠? 로보스타. 지금 로보스타 같은 경우에는 구월 십오일자에 돌파를 했습니다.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그리고 당시에 이만 칠천 원, 삼만 원짜리였던 종목이 몇 배요? 구만 삼천 원까지 몇 배? 세 배가 넘게 오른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항상 후속주가 지금 나타나기 마련이고요. 그리고 나서 움직인 게 휴림 로봇, 뭐 이런 종목들, 뭐 로봇로봇 이런 종목들 급등이 좀 나오고 있고, 로봇만 그런 게 아닙니다. 지금 반도체, 조선, 요즘에 강한 조선 한번 볼까요? 지금 한화오션이 다시 한번 신고가를 돌파를 했습니다. 최근에 돌파를 했어요. 그리고 났더니 지금 이 에이치제이중공업, 이 에이치제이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반등하는 그러한 흐름이 지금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항상 시장 같은 경우에는 중심주가 이렇게 있기 마련이고요. 그 중심주 다음에 후속주가 나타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통 이 주에서 사 주가량, 이 이 주에서 사 주가량, 어, 이제 적게는 오십 퍼센트, 많게는 세 배에서 네 배까지 이제 올라가는 종목들이 나타난단 말이에요.
이런 종목들 놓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꼭 잡을 수 있도록 할 거니까 함께 한번 공략을 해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후속주, 스윙주 체크하셔가지고 마지막에 이 동의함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단타가 아니라 주도주 올라갔다가 쉬고 올라갔다가 쉬고 올라갔다가 이런 부분을 우리가 이제 공략을 할 건데 가장 중요한 거는 종목 선정이에요. 어떤 종목에서 매수 매도를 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고 매수 매도 타점부터 이제 수익 실현하는 그런 방법까지 모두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할 예정이니까, 자, 여러분들 하루에 오 퍼센트, 한 달 이십 거래일이면 몇 프로요? 백 퍼센트입니다. 요거를 계속 반복을 할 거예요. 그죠? 자, 여러분들 함께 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위에 이 실시간 소통방 그리고 스윙주 후속주 클릭해 주신 후에 제일 마지막 동의함 그리고 제출 눌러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우리 보유 종목들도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지금 이 사천 포인트, 이 사천 포인트를 이제 뚫어냈고요. 지금 코스피가 조금 있으면 이제 이 코스닥도 급등이 나올 거고 시장은 계속 윗방향을 가리키고 있어요. 그 중심에 우리 보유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는 여전히 남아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함께 잘 대응하셔서 올해 짧으면 연말 아니면 내년 초, 연초까지 급등 랠리 이 수익으로 챙겨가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신청 주시는 게 뭐라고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야, 여러분들 무료인 만큼 편하게 요청을 주시되 하단에 좋아요와 그리고 구독, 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현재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고 여러분들께서 여기에 따른 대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수익률 자체가 굉장히 극명하게 나뉠 구간이다 보니까 때문에 저 박 차장이 도와드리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쪽으로 입장하셔서 이 대응 전략 다 받아가셔서 뭐죠? 이 수익 꼭 극대화시키길 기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박 차장이었고요. 저는 내일 또 여러분들께서 장중에 대응하실 수 있게끔 영상으로 찾아뵐 거니까 내일 또한 영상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박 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